열왕기하 십칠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예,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브녹 만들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마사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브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십칠 세기 영국을 대영제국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제국이라는 말은 다른 민족을 정복하고 통치하는 나라라는 뜻입니다. 역사상 최초의 제국은 앗수르입니다. 우리가 계속하여 살펴보고 있는 북이스라엘을 정복한 이 앗수르가 역사의 최초로 등장한 제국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전쟁이 일어나면 뭐 한 나라와 그 옆에 있는 나라끼리 뭐 영토 분쟁, 뭐 식량 분쟁, 뭐 이렇게 싸워왔는데, 이 앗수르는 대륙을 넘어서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고 어, 점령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역사상 최초로 앗수르에는 정규군이 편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정규군이라는 말은 국가가 군인을 고용해서 전쟁할 때 필요한 무기와 식량을 줄 뿐만 아니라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 생활비까지도 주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정규군을 앞세워 파죽지세와 같이 여러 나라들을 정복한 앗수르는 큰 문제에 봉착했습니다. 정복은 쉬웠는데 통치가 어려운 것입니다. 처음에는 무조건 정복지의 국민들을 힘으로 눌렀지만 그럴수록 반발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대안을 만들었는데, 첫 번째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처럼 한 민족이 한 민족끼리 서로 뭉치지 못하도록 뿔뿔이 흩어 놓은 것입니다. 여기에 정복한 나라 사람들을 저곳으로 옮기고 저곳에 있던 사람들을 이곳으로 옮긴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는 억압을 하지만 종교적으로는 조금씩 자유를 주었습니다. 이 사마리아도 앗수르가 정복했는데 그 사마리아 땅에 여러 민족들이 이주해 와서 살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끌려온 이방인들은 자기가 믿고 있던 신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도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이렇게 사마리아는 우상의 종합 전시장이 되었습니다. 어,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오늘 본문 앞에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상의 소굴이 된 사마리아를 보다 보다 못하셔서 사자와 같은 맹수를 보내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몇 명 물어 죽게 하셨습니다. 이 일을 보고받은 앗수르 왕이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명령을 내립니다. 그 사마리아 땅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중 한 사람을 다시 돌려보내서 그 땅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의 법을 가르쳐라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한 사람이 사마리아로 돌아와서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지 하나님 말씀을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끌려온 여러 나라 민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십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 그러니까 그 땅 신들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가르쳤는데 아무리 들어도 돌아보니 여기저기 그 땅 사람들이 지어놓은 산당들이 있는 것입니다. 산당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긴 흔적들입니다. 이방 민족들이 그곳에 끌려와서 이 땅 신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이런 것이다 라고 제사장으로부터 들었지만 눈을 들어보면 여기저기 우상을 섬긴 흔적들이 있는 겁니다. 사마리아 사람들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는데 왜 우리 보고 섬기, 섬기라고 하느냐라는 마음을 갖게 되고 자기가 만든 신상들을 사마리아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산당에 떡하니 놔두고 거기서 자기 신을 섬긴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멸망의 마지막 결론이 삼십삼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그들을 하나님을 경외하기도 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끌려왔든지 자기들이 이때까지 믿었던 자기 신들도 섬겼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신들 중에 하나처럼 취급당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마지막으로 읽은 삼십사 절 말씀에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 열왕기서는 역사서입니다. 역사라는 건 일어나는 그때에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 일 이후에 오랜 시간이 지나서 기록한 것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삼십사 절 말씀에 보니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였다 말씀합니다. 이게 사마리아의 모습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전쟁 나서 나라는 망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고통을 겪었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 사마리아 땅은 가나안 족속들이 우상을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을 정복하기 이전 상태, 원상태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이 사마리아 땅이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요? 끌려갔던, 포로로 끌려갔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야 되고, 돌아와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하나님을 예배할 성전도 다시 지어야 되고, 사마리아가 회복되는 그 길이 너무 멀게 느껴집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그 길이 너무 멀게 느껴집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회복이 불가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땅에 살고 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고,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복을 누리고 싶다는 영적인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 땅에 일부러 찾아와 주셨고, 그 영적인 목마름을 갖고 있던 한 여인을 우물가에서 만났습니다. 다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지만 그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때 그 여인은, 우물가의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사마리아 사람들이 지금까지 해결되지 못한 그 영적인 목마름을 호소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예배할 수 있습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싶지만 우리가 이방인의 피가 섞였다고 유대인들은 우리를 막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까? 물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무너졌던 성전을 회복하고 하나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예배해야지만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다 말씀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바로 지금 여기서 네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만나줄 거라고, 여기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다고, 여기서 너희가 예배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백삼십여 년 전 우리나라는 우상을 섬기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뭐 예수님도 모르는 그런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있던 나라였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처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다고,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었고, 그렇게 우리는 지금 이곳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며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복인지를 다시 한번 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만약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한다면 뭐 몇백 년, 몇천 년 걸려도 그게 가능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셨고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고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 만날 수 있다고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저는 이 은혜를 우리가 우리만 누릴 것이 아니라 우리가 품은 태신자들에게도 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하나님을 만나야 될 사람, 하나님이 필요한 분, 하나님의 은혜가 꼭 필요한 분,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할 분, 혹시 그런 분이 있다면 여러분 돌아보시고 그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목마르지 않는 물이 있다고, 여기서 하나님 예배할 수 있다고, 하나님 찾아오셨다고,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고 계신다고 그렇게 찾아가 말해줄 수 있는, 그래서 이 생명의 통로가 되고 은혜의 통로가 되고 그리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회복 불가능하던 사마리아 땅에 예수님 보내어 주시고 예배에 목말라 있던 그들에게 다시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배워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곳에서 바로 이때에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예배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셨던 것처럼 백삼십 년 전 이 땅에도 예수님께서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찾아와 주시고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하루의 삶을 맡기고 하나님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이 복을 우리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만나야 될 사람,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태신자 품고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그들 가운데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를 따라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만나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할 때에 주님께서 그들 심령 속에 역사하여 주셔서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우리 교회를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교회와 성도들로 주님께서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